혹시 예전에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졌던 적이 있나요? 예전엔 간절히 원했던 승진, 사랑했던 차, 에스엔에스에서 받은 좋아요조차도 이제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던 순간이 있었나요? 이는 실망 때문이 아니라 영혼이 조용히 속삭이는 이것으로 충분하다는 고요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래된 방식으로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인생에 대한 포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이것은 당신의 영혼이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예전에는 야망과 부, 권력에 휘둘렸다면 지금은 뭔가가 달라졌습니다. 시끄러운 파티보다 고요한 커피 한 잔이 더 좋고 화려함보다는 진정한 의미를 추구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는 그걸 전혀 그리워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환멸을 느낀 사람이라고 할지도 모르지만 사실 당신은 깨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립된 느낌은 끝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더 큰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환생을 마무리할 즈음 당신이 경험하고 나누는 사랑은 새로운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사랑은 확장되고 더 풍성해지며 더 이상 집착이나 기대, 판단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예전의 사랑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사람들에게만 향했다면 이제는 무조건적인 자비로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순간입니다. 이제는 사람들 모두가 자신만의 내면의 싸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며 심지어 잔혹하거나 어리석은 사람도 고통을 통해 배움을 얻고 있습니다. 이것이 학대나 독성 상황을 용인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은 더 이상 복수나 원망을 품지 않게 됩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넘어서는 것이 아니라 그저 진정으로 이해하게 되었기 때문에 하는 일입니다. 마음은 판단 대신 공감으로 가득 차고 이런 사랑은 사람들만이 아니라 모든 존재로 확장됩니다. 동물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자연을 더 존중하며 지구의 고통을 자신의 일처럼 느낍니다. 나와 타인의 경계가 점점 사라지며 우리 모두가 하나의 생명체라는 사실이 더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용서는 체념이 아니라 증오가 감옥과 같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갇히고 싶지 않아서 쉽게 할 수 있게 됩니다. 모든 일, 심지어 고통과 상실조차도 성장의 과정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중요하게 여겼던 원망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의미 없어진 논쟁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보편적인 자비에는 수용이 따릅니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들을 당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이제 더 이상 누군가를 설득할 필요를 느끼지 않으며 다른 사람의 의견 차이가 당신에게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각자는 자기 자리에 있으며 그저 각자 배워가고 있는 중임을 이해합니다. 물론 완벽하지 않거나 항상 지속되지 않겠지만 중요한 점은 더 빨리 중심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증오는 쌓이지 않고 마음의 상처도 빨리 아물며 사랑은 자연스러운 흐름이 됩니다. 이 지점에서 사랑은 더 이상 노력이 아닌 당신의 영혼이 마지막 교훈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 직관의 극치. 영적 여정에서 더 이상 답을 찾으려 하지 않는 순간이 옵니다. 책이나 스승, 교리는 중요하지만 이제는 그것들이 주요한 근원이 되지 않습니다. 내면에서 어떤 것이 더욱 강하게 울리기 시작합니다. 그 목소리는 추측이나 직감이 아닌 수많은 생을 지나온 길잡이처럼 확고하고 분명합니다. 마지막 생에서 깨어난 사람들은 더 이상 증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직관은 이제 내면에 완전히 자리 잡은 손님이 됩니다. 무엇이 운명인지 알게 되고 타인의 에너지를 말하기 전에 이미 그들을 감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극도의 직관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예감이 나중에 확인되거나 사색 중에 불현듯 떠오른 통찰, 생생한 꿈을 통해 메시지가 전달되기도 합니다. 신체적이나 에너지적인 느낌으로 길을 안내하기도 합니다. 신체는 이제 신호를 받는 장치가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항상 그 주파수 위에 있다고 표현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기도할 때 당신은 이미 필요한 신호가 다가오는 주파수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마치 삶의 흐름이 당신에게 속삭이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높은 민감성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직관이 높을수록 그것을 무시했을 때의 대가는 커집니다. 이제 내면의 지침을 따르지 않으면 즉시 불편함을 겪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직관이 사소한 호기심에 쓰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로또 번호를 맞추거나 사적인 궁금증을 풀기 위해 쓰이지 않습니다. 오직 영혼의 성장과 목적 성취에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천박한 대화나 얕은 환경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깊은 통찰이 자연스러워지면 불필요한 논쟁이나 이기적인 다툼이 매력을 잃습니다. 더 이상 뭔가를 증명하려는 충동이 사라지고 토론보다는 경청을, 분석보다는 느낌을 선호하게 됩니다. 세 번째 신호, 화합에 대한 갈망. 영혼이 환생의 주기를 마무리할 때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더 이상 갈등이 즐겁지 않게 됩니다. 옳음을 증명하려는 싸움은 더 이상 의미가 없고 오히려 지치게 만듭니다. 이기려 하거나 강요하려는 욕구는 사라지고 진정한 화합을 원하게 됩니다. 이 변화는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느낌과 같습니다. 쓸데없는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소한 다툼에서 점점 더 중요한 것을 잃는다는 것을 깨닫고 내적인 평화를 최우선으로 삼게 됩니다. 물론 이것이 포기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싸움에 휘말리지 않으려면 더 큰 힘이 필요합니다. 이제 당신은 무엇에 힘을 쏟아야 할지, 무엇이 중요한지 구분할 수 있게 되었고 많은 경우 무관심을 선택합니다. 갈등을 피하려는 마음은 모든 부분에 퍼집니다. 가족 싸움, 직장에서의 경쟁, 사회적인 갈등 모두 당신을 끌어들이지 못합니다. 당신은 날카로운 말 대신 침묵을 선택하고 혼란에 기여하기보다는 물러납니다. 갈등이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중재자가 되어 상대방을 진정시키고 명확하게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아무 노력 없이 화합의 기운을 불러옵니다. 마치 당신의 에너지가 평화를 초대하는 것처럼요. 이 화합에 대한 갈망은 과거의 상처와도 연결됩니다. 오래된 상처가 치유되고 트라우마의 무게가 사라집니다. 더 이상 과거의 논쟁을 되풀이하지 않으며 무의미한 짐을 내려놓게 됩니다. 이 변화의 또 다른 결과는 폭력적이고 공격적인 콘텐츠에 대한 강한 거부감입니다. 영화, 뉴스, 대화에서 공포나 분노를 자극하는 모든 것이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결국 갈등을 피하고 화합을 추구하는 것은 단순한 사랑과 평화의 개념이 아닙니다. 이는 영적 성숙의 표현으로 외부의 소음이 내면의 혼란을 반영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내면의 평화가 자리 잡으면 그 평화가 세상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네 번째 신호, 사명이 완수되었다는 느낌.
영혼의 여정에서 고요하고 강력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내가 해야 할 모든 일을 다 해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이는 보이는 영광이나 업적이 아니라 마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딱 맞아떨어진 듯한 느낌입니다. 삶은 여전히 도전으로 가득하지만 사명이 완수되었다는 느낌은 완벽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수하고 배우고 넘어지고 일어나는 과정을 겪어왔다는 깨달음에서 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그대로 완벽합니다. 이 깨달음은 자연스럽게 옵니다. 과거에는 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 걸까? 스레니아 목표를 이루었나? 라는 질문을 했지만 이제는 내가 살아온 모든 것에 감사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사명이 완수되었다는 느낌은 미래에 대한 태도에도 변화를 줍니다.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계획은 더 유연해지며 결과에 대한 집착도 내려놓습니다. 다가올 일에 대해 부드러운 만족감을 느끼며 그 일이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이제는 삶을 완성할 무언가를 찾지 않고 이미 충분히 완전함을 전제로 살아갑니다. 이 해방감은 시간과의 싸움을 멈추게 하고 인정받으려는 욕구도 사라지게 만듭니다. 인생은 더 이상 해야 할 일 목록이 아니라 당신 안에 이미 있던 것을 표현하는 과정입니다. 물론 책임과 꿈, 열망은 여전히 있지만 그 바탕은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필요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선택에 의해 살아갑니다. 집착 없이 목적 의식을 가지고 행동하며 세상에 기여하는 것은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그 원동력은 사랑과 봉사에 대한 갈망에서 옵니다. 이 단계에 이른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다른 사람들의 판단을 받을 두려움, 원하는 곳에 도달하지 못할 두려움이 모두 사라집니다. 모든 것이 힘을 잃고 당신은 이미 도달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오는 것은 그저 보너스일 뿐입니다. 다섯 번째 징후, 죽음을 받아들이는 마음. 영적 여정이 깊어지면 죽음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전에는 죽음을 두려워했지만 그 두려움은 점차 사라지고 이제는 자연스럽고 평화롭게 죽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환생을 거의 마친 사람들에게 죽음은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이상 피해야 할 신비한 존재도 아니고 위협적인 적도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에서 자연스럽고 중요한 경험의 일부로 여겨집니다. 죽음을 온전히 받아들이면 매일의 삶이 더 소중해지고 모든 관계가 더욱 신성하게 느껴집니다. 죽음이 확실하다는 생각은 두려움을 덜어주고 마음에서 우러나는 감사와 평화로움을 줍니다. 영혼은 수많은 삶을 살아온 경험으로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 완전히 속하지 않았다는 느낌이 자연스럽습니다. 이 단계에 있는 사람들은 더 이상 젊음이나 물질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사랑하고 창조하고 기여하며 집착 없이 살아갑니다. 모든 것은 언젠가 끝날 것이며 그것이 아름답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두려워할 때 이 영혼들은 이별의 순간조차 미소 지으며 맞이합니다. 죽음은 더 이상 벌이나 비극이 아니라 옷을 갈아입듯이 다른 세계로 넘어가는 자연스러운 전환입니다. 육체의 죽음 과정이 어려울 수 있지만 죽음 이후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지고 의식은 계속 이어진다는 확신만 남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점은 죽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이들이 진정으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두려움 없이 현재를 살아가며 새로운 경험을 온전히 환영합니다. 사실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삶을 받아들이는 것이며 둘이 서로 순환하는 과정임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징후, 동시성, synchronicity과 데자뷰, 데자부. 영적 단계가 깊어지면 우연은 거의 사라지고 일어나는 모든 일이 이제 동시성으로 느껴지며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또한 데자뷰, 이 순간을 이미 겪은 것 같은 느낌, 이 자주 일어나게 됩니다. 동시성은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님을 알게 해주는 신호입니다. 모든 연결과 사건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생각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전화를 걸어오고 어려운 결정을 내리려고 할 때 마치 내가 필요로 했던 말을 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경험이 너무 자주 일어나면 이제는 더 이상 놀라지 않게 됩니다. 동시성은 당신의 영혼이 우주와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데자뷰는 그것을 더 확신시켜줍니다. 단순한 일시적 느낌이 아니라 이 순간이 이미 계획된 여정의 일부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어떤 순간은 강렬하게 다가오고 어떤 순간은 조용히 지나가지만 모두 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당신이 걷고 있는 길은 이미 영혼에게 익숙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비슷한 장면을 지나왔거나 오래된 패턴에서 벗어나기 위한 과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각성한 영혼에게 데자뷰는 더 이상 미스터리가 아니며 마치 정신적 지피에스처럼 과거, 현재, 미래가 하나가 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합니다. 모든 것이 이미 진행 중이며 당신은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징후, 자아의 쇠퇴. 이렇게 깊고 조용한 변화는 드물게 일어납니다. 환생의 주기가 끝나갈 때쯤 예전에 큰 소리로 외쳤던 자아가 점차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더 이상 주도권을 쥐지 않고 뒤로 물러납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회적인 요구나 직함, 업적, 타인과의 비교가 점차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이건 자기를 낮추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깨달음 때문입니다. 사회적인 역할이나 고정된 자아상, 끝없는 비교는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이 그 모든 일시적인 꼬리표를 넘어서는 존재임을 이해합니다. 자아가 해야 할 일을 다했다는 신호입니다. 자아는 보호하고 분별하고 생존과 지위를 확립하는 데 필요한 역할을 마친 후 이제는 벗어날 때가 된 것입니다. 자아를 넘어서는 것은 자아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확장하는 과정입니다. 자아는 무한한 의식의 바다에서 작은 물방울일 뿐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지요. 이 단계에 이르면 자신과 타인을 별개의 존재로 느끼지 않게 됩니다. 자연 속을 걸을 때 자신이 나무이자 바람이자 흙임을 느끼고 누군가의 눈을 바라볼 때 그 안에서 나 자신을 보게 됩니다. 점점 더 깊은 연결이 이루어질수록 자아는 더 조용해집니다. 옳고 그름에 대한 집착이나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사라지고 경쟁은 협력으로, 판단은 이해로 대체됩니다. 자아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제자리를 찾도록 하는 것입니다. 필요할 때는 자아를 사용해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고 창의성을 표현합니다. 결정이 더 이상 무겁게 느껴지지 않으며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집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니었음을 깨닫습니다. 자아가 쇠퇴하고 전체와 연결될 때 영혼은 마지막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고립된 자아가 영원한 우리로 돌아가게 될 때 진정한 귀향이 이루어집니다. 여덟 번째 징후, 깊은 평온. 이는 환경에 따라 잠깐 나타나는 평화가 아닙니다.
휴가나 명상, 좋은 순간의 결과가 아니죠. 가장 힘든 순간에도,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은 순간에도 지속되는 평온입니다. 이 상태는 노력이나 기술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결과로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고통은 저항에서 나온다는 진리를 깨달은 사람만이 이 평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능력입니다. 당신은 이제 자아의 틀에 맞추지 않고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단계에 이른 사람들은 문제가 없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도전이나 상실, 일상적인 어려움이 여전히 있지만 그 반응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삶에 대한 통제욕이 사라지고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이 자신의 성장을 돕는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불이나 역경마저 의미 있는 부분이 되죠. 우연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평온의 또 다른 면은 두려움의 감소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뿐만 아니라 미래나 실패, 거절에 대한 두려움도 점차 줄어듭니다. 대부분의 두려움은 자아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만든 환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지속적인 평온은 감사로 이어집니다. 일상에서의 소소한 것들, 호흡, 새벽빛, 식사, 만남과 이별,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영혼이 이 단계에 도달했을 때 이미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마지막 징후를 이야기하기 전에 진정한 성숙을 확증하고 존재와 완전한 조화를 이루게 될 징후를 말씀드리기 전에 당신에게 특별한 초대를 드립니다. 이 모든 징후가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놓아줌과 자비, 직관, 수용, 사랑의 확장이 이미 당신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양자적 사고, 즉 의식적인 재프로그래밍이 필요할 때입니다. 더 높은 감사와 존재의 상태를 얻기 위해서죠. 결국 감사는 깊은 평온으로 가는 직접적인 문입니다. 쉬운 것과 기분 좋은 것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도전과 불쾌함, 고통까지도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당신은 이제 수용과 번영의 진동에 맞춰 살아가게 됩니다. 아홉 번째 징후, 물질적인 것에 대한 자연스러운 놓아줌. 더 이상 억지로 떨쳐내는 것이 아니라 집착이 서서히 사라지는 과정입니다. 재물, 지위, 인정에 대한 집착이 없어지지만 이것이 경멸이나 판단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중요한 삶의 단계를 거친 영혼에게는 과거의 것들이 더 이상 흥미롭지 않게 됩니다.
부와 명예에 대한 욕망은 더 이상 의미가 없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성취를 무시하거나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멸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내면의 만족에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이해입니다. 이 단계에 이른 사람들은 더 이상 브랜드 자동차, 큰 집, 명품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경험과 솔직한 연결, 내적 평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는 은둔하거나 편안함을 완전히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유의 의미입니다. 끝없는 욕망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지는 과정입니다. 이제 자아는 은행 잔고나 팔로워 수로 자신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더 깊은 것들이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여러 생을 거친 사람에게는 이런 자유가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소유에 대한 욕망이 사라지면 새로운 공간이 열립니다. 탐욕 대신 감사가 자리를 차지하고 충분함이 기본 상태가 됩니다. 작은 노을, 진심 어린 대화, 친절한 행동, 모든 것이 신성하게 느껴집니다. 본질로 돌아가 각 사람의 내면에 있는 순수하고 영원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변화는 주변 사람들과의 거리를 만들기도 합니다. 친구나 가족은 당신이 야망을 잃거나 현실에서 벗어난 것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계에 이른 사람에게 놓아줌은 포기가 아니라 더 이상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신호입니다. 이것은 우울하거나 외로운 상태가 아닙니다. 오히려 진정한 자유입니다. 물질의 얽매인 존재가 아니라 영혼의 거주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 이르렀다면 당신도 자신이 이러한 징후를 얼마나 느꼈는지 혹은 주변에서 이런 징후를 보이는 사람을 봤는지 알려주세요. 또한 추가적인 징후로서 전생의 기억이나 감각이 자연스럽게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때로는 생생한 꿈을 통해 단지 무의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진짜 경험처럼 이 생에서 가보지 않은 장소에 있거나 배운 적 없는 언어를 구사하며 낯선 사람과 대화하는데 모든 것이 너무나 익숙하게 느껴집니다. 일상에서도 이런 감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 가보는 곳인데 모든 골목이 익숙하거나 처음 만난 사람과 수백 년 전부터 알고 지낸 것처럼 친숙하게 느껴지거나 기억이 이 생에 속하지 않는 듯한 향기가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경험은 마음이 아닌 영혼이 가진 기억에서 비롯됩니다. 이는 단순히 풍경이나 디테일을 떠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갑자기 떠오르는 느낌과 감정 속에 오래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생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슬픔이나 어떤 경험과도 어울리지 않는 두려움, 또는 배운 적 없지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떠오를 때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깨닫게 됩니다. 당신의 일부는 이미 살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존재하고 있으며 그 이상의 존재임을, 전생에서 배운 교훈이나 해결되지 않은 상처, 그리고 통합된 재능들이 여전히 현재를 이끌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영혼이 마지막 생을 앞두고 있으면 이러한 기억들은 과거에 머물기 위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순환을 마무리하고 지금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돕기 위해 온 것입니다. 또한 집에 대한 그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물리적인 집이나 어린 시절의 집이 아니라 당신이 태어나고 다시 돌아갈 더 큰 집에 대한 그리움입니다. 그것은 아픈 그리움이 아니라 위로가 되는 그리움입니다. 이 과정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 자아가 저항하며 이를 부정하려고 하거나 논리적으로 설명하려 들지만 영혼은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 기억과 감각이 당신을 과거에 묶어 두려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자신, 현재의 이름과 육체를 넘어서서를 이해하도록 돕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신은 이제 수많은 여정의 총합이며 마지막 여정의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글에서 몇 가지 징후나 심지어 모든 징후에 공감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징후를 인식했다고 해서 목적지에 도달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정한 각성은 영적 지위를 자랑하거나 누군가보다 더 진화된 존재가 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